Hola, me llamo Micaela, encantada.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스페인어 강사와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미카엘라입니다. 저는 스페인의 수도인 마드리드 출신이에요. 강사 일은 이천십육 년 때부터 했었고요. 한국에서 모델 활동도 하는 중입니다. 스페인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밝고 흥이 많은 유전자를 가졌기 때문에 오히려 스페인에서는 저는 많이 내향적인 사람이에요. 그리고 저는 대화에서 주로 말하는 것보다 듣는 편이라 ¿Qué dices? ¡Qué fuerte! 라고 자주 말하면서 상대방 얘기에 공감하는 것 같아요. El español me parece un lenguaje precioso y muy profundo. 스페인어의 최고 장점은 스페인어를 쓰는 많은 국가들의 원어민이랑 소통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스페인어를 알면 다양한 문화, 사람들, 영화, 소설, 나라 등등 이해하고 의견을 나눌 수 있기 때문이죠. Hay que ver muchas series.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서 듣기 연습하는 거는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요즘 종이의 집 보고 스페인어 공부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 주변에 한국인 친구들도 그 드라마 진짜 많이 얘기하거든요. 저는 스페인 본토의 발음과 억양을 있는 그대로 보여드릴 거고요. 무엇보다 실전 회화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표현들을 많이 알려드릴 거예요. 특히 저랑 롤플레잉도 하시면서 대화하듯이 스페인어를 배울 수 있어요. 한번 해볼까요? Hola, ¿qué tal estás? ¿Cómo te llamas? 매력적인 스페인어 지금 당장 시작해보고 싶지 않으세요? Nunca es tarde para aprender. 그럼 스페인어 강의에서 기다릴게요. Hasta luego!